일이 정해지면은 흔들림이 없어진다. 일이 정해지면은 갈등이 없어진다를 한자로 새겨보겠습니다. 유정이후 능정, 유정이후 능정, 유정.
있을유 정할 정.
일이 정해지면은 이후 능정,
말이을이 뒤 후 능할 능 고요할 정.
고요하게 침착하게 된다. 일이 정해지면은 마음이 고요하고 침착해지고 흔들림이 없어지고 갈등이 없어진다 그럽니다. 일이 정해지지 않으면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번민하죠. 그런데 일단 일을 딱 정해놓으면은 흔들림이나 갈등이 없이 마음이 침착해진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 갈등이란 말은 칡갈에 등나무, 등나무 등자인데요. 칡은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감는다고 그러죠. 근데 등나무는 시계와, 시계와 같은 방향으로 감아 올라가죠. 그런, 그러니까 칡, 칡, 칡하고 등나무가 동시에 함께 크면은 하나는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하나는 시계의 같은 방향으로 돌기 때문에 둘이 같이 함께 죽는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갈등이 얼마나 우리한테 재앙인지 알겠죠. 시, 칡은 시계의 반대 방향으로 감고 올라가고 등나무는 시계와, 시계와 정방향으로 감고 올라가는데 칡과 등나무가 함께 자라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어울리기 때문에 둘 다 죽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갈등이 얼마나 우리한테 큰 재앙인지 알 수 있겠죠. 유정이후 능정. 지금까지 사색명상 이백이십이 번째 시간이었습니다.